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오늘은 소비 점검을 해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소비 점검을 해주고 뭐냐, 약간의 저축도 해줄 거예요. 소비 점검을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뭐냐 성당에서 일요일에 돈을 쓴 거를 안 적었거든요. 이거를 좀 옮겨 적고, 빠르게 옮겨 적고, 그 다음에 소비 점검을 같이 해봐요. 네, 이렇게 어, 해줬고요. 그러면은 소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월요일 날을 보시면은 제가 쿠팡 와우가 이때 사천구백구십 원이 나갔고요. 그다음에 어, 제가 진짜 나쁜 지출을 했어요. <laughs> 고해성사를 하자면은 <laughs> 이때 제가 머지 스위치라는 게임을 제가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무과금으로 정말 잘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뭔가 너무 절제를 하는 것만이 항상 답은 아닐 수 있다. 약간 자기 합리화를 한 거죠. 그러니까 어, 소액만 약간 균형 있게 이렇게 지출을 분배하는 거는 좋은 지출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머지스위치에 이거를 이천구백 원을 지출을 했어요. 이거 저는 후회되지 않을 지출이라 생각하고. 근데 후회가 되는 <laughs> 지출이었습니다. 이 돈을 안 써도 됐는데 제가 이 돈 쓰고 남편한테도 좀 혼났어요. 너 원래 어, 너 막 천 원, 이천 원 그 이거 현금 생활하고 나서 되게, 어, 되게 크게 생각했었잖아. 근데 이게 적은 돈이라고? 이러면서 남편이 저한테 혼을 냈어요. 그래서 월요일은 내가 해낸 부정도 없습니다. 화요일은 기프티스타에서, 어, 맥, 맥, 빅맥, 빅, 빅맥 맞나? 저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빅맥 맞아요? <laughs> 하여튼 그 빅맥 햄버거를 그 오천팔백오십 원에 팔았는데 그게 금액이 들어왔고요. 수요일은 캔커피를 칠백오십 원에 샀고 먹었고, 남편을 용돈을 만 원을 줬는데 이 만 원에서 남편이, 어, 일부를 저한테, 어, 한, 한 몇천 원을 저한테 썼어요. 간식용으로. 근데 일단 남편 용돈, 용돈으로 퉁쳐서 이렇게 적었고요. 그다음에 생수랑 크림백이랑 위생장갑을 이만 삼천삼백십 원에 샀습니다. 생수가 만 육천 원 가까이 했으니까 크림백이랑 위생장갑이 그 나머지 금액일 텐데, 이게 크림백이 굉장히 양을, 양을 대용량을 사가지고 당분간은 걱정 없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아, 전기세가 누진세 때문에 요새 누진세 때문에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유 참 이거는 그래서 좀 후회되는 지출이라고 적었고요. 너무 히터 보일러 그 전기 히터를 너무 많이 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목요일은 출판 저축, 위시저축, 휴가저축. 목요일에 제가 그 영상 찍을 때 보셨죠? 휴가저축, 친정저축, 시댁저축 이렇게 저축을 쭉 하고 이십육 주 저축도 해주고, 그다음에 샌드위치를 삼천팔백 원에 사 먹었고요. 식자재를, 어, 카레하고, 어, 쿠팡에서 카레 거리를 할 거랑 또 뭐를 샀더라? 감자, 뭐 양파 뭐 이런 것들 기-, 기타 등등을 삼만 이백사십 원에 샀습니다. 그다음에, 어, 지에스 쿠폰을 만 원을 샀는데요. 이게 쿠폰이 아직 사천칠백 원이 남아있어요. 분할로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이거는 그냥 후회되지도 좋지도 않은 지출이었어요. 그다음에 넷플릭스 오천오백 원. 넷플릭스는 저는 좀 좋은 지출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그 전에 너무 만 칠천 원 이렇게 크게 돈을 났-, 냈었기 때문에 오천오백 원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넷플릭스 오천오백 원은 좋은 지출로 적었습니다.
그다음에 양압기 두 달치가 삼만 오천육백 원이 나왔고요. 아, 그리고 여기 그 들어온 돈이 기프티스타에서 칠천 원. 이거는 뭐냐면은 스탬플리라는 게 있어요. 스탬플리라는 그 어플을 사용하면은 쿠팡에서 돈을 삼만 원을 쓸 때마다 스탬프를 하나씩 찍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스탬프가 열 개가 모이면은 그 룰렛을 돌려가지고 뭐 상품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때 톨 사이즈 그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두 잔을 받아서, 어, 그거를 칠천 원에 팔았던 거예요. 예, 그렇고요. 그다음에 과오납 연금이 구만 삼천사백육십 원이 들어왔어요. 국민연금에서 과오납 연금 한 거를 그거를 신청을 하니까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양압기 두 달치랑, 어, 금요일은 또, 하, 제가 이때 <laughs> 아, 정말 후회되는 지출인데 탕후루를 또 이만 원을 먹었어요. 이만 원 충전해서 먹은 거죠. 탕후루를 먹었는데, 아, 탕후루 진짜 먹으면 안 되는데 저 당뇨인데 진짜 너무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탕후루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탕후루를 먹고, 그다음에 비비큐 치킨을 또 이것도 후회되는 지출, 토요일 날 후회되는 지출로 이렇게 먹었습니다. 아, 이 금요일에 내가 얘는 왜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금요일날 이거 탕후루 있는 거, 음, 못 봤나 봐요. 아무튼 토요일날 비비큐 치킨을 이렇게 먹었고요. 정말 정말 맛있었지만 정말 아, 좀 더 아낄 걸 이런 후회가 남는 지출이었습니다. 그럼 일요일은, 어, 사천오백 원밖에 안 썼어요. 헌금 삼천 원, 미셔책 천오백 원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요일 날 내가 해낸 도장을 찍어주고, 네, 잘 찍혔네요. <laughs> 다음에 생활비를 저축한 거 빼고 다 생, 생활비를 얼마나 썼는지 더해줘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달도 좀 많이 썼어요. 아, 이번 달이래. 이번 주도 좀 많이 썼어요. 지난주보다는 덜 썼지만 이만, 이만 육천, 아, 이십육만 육천팔백팔십이 원을 썼습니다. 생활비를 적어줄게요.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조금 줄었으니까 조금 파란색으로 적어줄게요.
제가 항상 이렇게 예산을 넘겨서 지출하는 버릇을 좀 고쳐야 되는데, 아휴, 이거를 현금 생활을 하는 의미가 약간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래서 제가 진짜 정말 살 게 있으면은 이렇게 메모지에다가 뭐 어디서 나가야 되는지 비용을 다 적어놓고 다음 주에 예산을 짤 때, 음, 그거를 포함시켜서 예산을 짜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다음에 저축을 얼마나 했는지 봐줄게요. 네, 팔만 이천 원을 했거든요. 총 저축 팔만 이천 원. 근데 지금 좀 더 해줄 거라서 팔만 이천 원에 생활비를 좀 볼게요. 병원은 곧 가야 돼서 이건 뺄 수 없을 것 같고, 교통비, 교통비, 교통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탈탈 털어 썼네요, 또. <laughs> 아유, 그러면은, 음, 여기서 저축을 그래도 안 해주기는 아쉬우니까 월요일 날 천 원을 미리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팔만 삼천 원이 되는 거죠. 이거는 생일 저축에, 남편 생일 저축에 해주겠습니다. 이건 새로 산 바인더거든요. 되게 저렴하게 잘 샀어요. 와우숍에서 구매했습니다. 생일 저축에 천 원을 해줄게요. 이거를 제가 총 모으면 금액이 얼마인지 적어놨는데 이거를 마스킹 테이프로 가려놨어요, 일부러. 왜냐면은 다 모았을 때 좀 설렜으면 좋겠어가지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이렇게 천 원 소소한 저축을 <laughs> 아주 소소한 금액을 저축을 해줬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뭐 딱히 돈을 많이 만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손소독제를 하고 저 핸드크림을 빨리 써주기 위해서.
이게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월까지밖에 못 쓰는 게 좀 아쉬울 정도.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생활비를 짤 때, 어, 다음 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미리 기록해놨던 거를 예산에 포함시키는 그런 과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